네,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코집사입니다. 오늘 같이 볼 코인은 월러스 코인이고요. 자, 이 코인 이 바닥에서부터 굉장히 높은 상승이 나와주고 있죠. 자, 제가 방송을 통해서도 안내해드렸던 이 지지라인에서 정확하게 반등이 나와주고 있다라는 건데, 자, 그렇다면 이 구간에서 왜 반등이 나오고 앞으로 이 월러스 코인 어떻게 움직일지 그 전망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 건데요. 자, 오늘 영상 굉장히 중요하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 자, 일단 제가 이 바닥에서부터 잡을 수 있는 이유가 뭐였냐? 최근 들어서 코인 시장이 좋지 않은데도 불구하고 올라가는 종목들 또한 존재를 했죠. 그 종목들이 어떤 종목들이냐? 신규 상장 종목들 위주로 굉장히 큰 상승을 했다라는 겁니다. 자, 그 중에서 제가 안내해드렸던 이 솔레이어 역시 굉장히 좋은 모습을 보여드렸고, 자, 저는 이, 이 부분부터 안내를 해드렸죠. 자, 솔레이어 보시면은 삼월 칠일 영상에서도 진짜 반등 시그널 떴다라고 말씀드리면서, 자, 정확하게 천백팔십 원 구간 삼월 칠일 영상에서 말씀드렸고요. 그때가 언제냐? 자, 삼월 칠일 이날이죠. 자, 이날부터 시작해서 계속해서 올랐다라는 건데, 자, 지금도 백 퍼센트 정도 상승 구간이고요. 자, 상장한 지 그렇게 오래되지도 않았죠. 자, 그 다음 주자가 어떤 거냐? 월러스 역시 마찬가지로 상장한 지 얼마 안 된 코인으로 굉장히 가파른 상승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이 바닥부터만 찍어도 현재 오십 퍼센트 이상의 상승 구간이고요. 이 코인이 왜 오르냐면요. 지금 이 미국에서도 굉장히 관심을 보이고 있는 그러한 코인 중에 하나고요. 자, 계속해서 이 코인이 중요한 이유가 뭐냐? 자, 현재 이 코인은요, 바이낸스 차트에는 아직 포함이 되어 있지 않은데 바이낸스에 상장된다라고 했을 때 앞으로의 펌핑 정말 기대되는 코인 중에 하나고요. 그렇게 된다면은 이 코인 최소 이십 배 이상은 올라가게 될 것입니다. 자, 그래서 제가 그 구간 동안 지속해서 안내를 해드릴 거고요. 제 영상 계속해서 찾아봐 주시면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봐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제가 이 월러스 코인을 포함해서 다른 코인들도 굉장히 많은 수익 내고 있는 정보방도 입장 도와드리려고 하는데요. 자, 입장 방법도 간단합니다. 자, 코인 정보방 백 퍼센트 무료로 입장 가능하고 무료로 이용 가능하시니까요. 들어오고 싶다 하시는 분들 여기 보이는 제 번호 공일공 오육삼팔 오구칠사 번으로 월러스라고 간단하게 문자 보내주시고요. 자, 목표가라던가 대응 방안, 매수 타점, 매도 타점, 자, 이런 것들 전부 안내해드리고 있고요. 월러스 코인 이외에 다른 코인 정보도 많이 남겨드리고 있으니까요. 무료로 남겨드리는 만큼 이러한 정보들 꼭 받아가는 혜택 누려보시길 바라겠고요. 오늘 영상을 통해서도 중요한 내용들 계속 담아봤으니까요. 이 영상도 끝까지 시청 부탁드릴게요.
자, 이렇게 여러분들이 큰 수익 낼 수 있는 종목들 직접 추천드리고 있고요. 매매하시는데 헷갈리지 않게 매수가랑 매도가까지 정확하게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십일월 칠일 추천 종목으로 나간 종목이고요. 자, 십일월 칠일이 이날인데 이날부터 시작해서 목표가까지의 상승 이후에 사백 퍼센트 이상의 수익 가져간 종목입니다. 자, 이 종목 제가 설명해서 바닥 구간에서 상단 저항선 돌파 나오는 자리라고 말씀드리면서 자, 리플 상승으로 인한 동반 상승 가능성 열어두고 상방 돌파 크게 나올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저와 함께 하신 분들은 단기간에 사백 퍼센트 수익 가져간 종목입니다. 자, 그리고 다른 추천 종목도 있죠. 자, 문자로 추천이라고 보내주시는 분들에게 자, 시월 이십구일 화요일날 추천 나갔던 종목이고요. 자, 이날 추천드리고 난 이후에 엄청난 급등을 했고 이 종목 역시 사백 퍼센트 이상의 수익 가져갔고요. 자, 매수가랑 매도가, 목표가 정확하게 안내해드리고 있고요. 바닥을 다지는 과정에서 이탈 후에 돌파 나온 자리다라고 말씀드렸고, 자, 장기적으로 볼 때 가장 저렴하게 잡을 수 있는 타점이다라고 설명드리면서 굉장히 큰 수익 사백 퍼센트의 수익 안겨드렸던 종목이고요. 자, 이렇게 댓글로도, 자, 이렇게 답장으로도 대표님 정말 감사드립니다. 덕분에 손실 본 거 이상으로 큰 수익 챙겼다라고 하면서 괜찮으면 식사 대접까지 해준다라고 했지만은, 자, 저는 마음만 받겠다라고 하고, 자, 가족들하고 좋은 시간 보내라고 말씀드리고 있죠. 자, 그래서 제가 이렇게 이런 종목들을 선택을 할 수 있는 이유는요, 이 고래들이 대량으로 지갑을 이동한 게 포착됐기 때문에 드리고 있는 거고요. 자, 실제로 고래 대량 이동 포착된 종목들 이미 작년 대불장 직전에 저와 함께 하신 분들은 자, 이런 식으로 직접 추천드린 후에 사백 퍼센트에서 자, 오백 퍼센트에 넘는 수익률 전부 다 챙겨드렸고요. 자, 그리고 이번에 대불장 직전에 상승 나올 그런 코인들 미리 선점해가지고 마지막 타이밍 오면 잡으려고 준비한 코인이 이미 몇 종목이 있습니다. 자, 이 종목들은 앞전 종목들 이렇게 사백 퍼센트, 오백 퍼센트보다 더 크게 올라갈 확률이 아주 크기 때문에요. 제가 정말 공들이고 있는 종목들이고요. 자, 근데 이것도 다 무료 추천주로 나가고 있는 거고요. 자, 여기 보시면 이미 추천이라고 문자 보내주신 분들 굉장히 많이 보이죠. 자, 옛날에야 문자 보내는데 몇십 원, 몇백 원 들었지만, 자, 요즘 문자 무료로 다 보낼 수 있으니까요. 문자 보내주시고 무료 추천주 전부 다 받아가시길 바랍니다. 자, 아직 늦지는 않았고요. 이번에 무료 추천주로 오백에서 이천 퍼센트 목표 수익률 가지고 있고요. 자, 수익 낼 수 있는 마지막 기회니까요. 늦지 않게만 문자 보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간단하게만 말씀드리자면은요, 고래들의 대량 이동이 확인된 코인들 무료로 공개를 해드리고 있는 거고요. 자, 이런 식으로 문자 보내주시면은 제가 앞전에 보여드렸던 것처럼 문자로 답장 드리고 있고요. 자, 여기 보이는 제 개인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오육삼팔 오구칠사 번, 공일공 오육삼팔 오구칠사 번으로 문자로 그냥 추천이라고 간단하게 문자 보내주시면 되고요. 문자 보내주신 분들 전부 답장으로 무료 추천주, 고래가 대량 이동 확인된 그러한 종목들 드리고 있으니까요. 꼭 받아서 수익 챙겨보시길 바랍니다. 자, 그리고 텔레그램 방을 통해서 코인 공부할 수 있는 곳도 제가 마련을 해놨는데요. 자, 지금 코인 시장이 좋지 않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코인에 대한 공부들, 자, 하락 반전형 캔들 모양 이런 설명들도 있고요. 자, 캔들 차트 이런 식으로 전부 다 어떤 식의 패턴이 일어나 있고 저항이나 지지선에 대한 설명도 있고요. 다른 여러 가지 패턴들에 대한 설명들까지 굉장히 많이 담아놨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제가 굉장히 많이 담아놓은 이 텔레그램 방 공부할 수 있도록 제가 무료로 오픈을 해놨으니까요. 지금 코인을 하기 조금 어려워가지고 실전 매매법이라던가 차트 보는 법이라던가 캔들의 종류, 코인 용어 이러한 패턴들 전부 다 제가 백 퍼센트 무료로 제공을 하고 있고요. 자, 텔레그램 방에 들어와서 공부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여기 보이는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오육삼팔 오구칠사 번으로 공부라고만 간단하게 문자 보내주시면은 자, 모든 분들 공부하실 수 있는 자료가 들어있는 이 텔레그램 방 오픈을 해드리고 있고요. 자, 굉장히 많은 자료들이 담겨져 있다는 게 보이실 겁니다. 그만큼 제가 계속해서 자료를 모으고 여기에다가 넣어두고 있으니까요. 부담 없이 들어와서 이러한 자료들 꼭 받아가시길 바라겠고요. 자, 마지막으로 영상 보시면서 구독도 한번 눌러주시고요. 좋아요도 한 번씩 눌러주시면은 영상을 만드는데 굉장히 큰 도움이 됩니다. 자, 그럼 저는 다음 영상을 통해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